배당을 받는데 세금을 안 낸다고 비과세 배당이 가능하다고? 어떻게 회사가 배당을 주는데 세금 15.4%를 안 내도 된다? 방법은 간단합니다. 자본 준비금을 이익잉여금으로 바꾸고 배당하면 끝. 주주는 배당 소득세를 안 내고 배당금 100%를 받을 수 있어요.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? 자본 준비금은 기업이 주식을 발행할 때 생긴 초과 자본. 예를 들어, 액면가 천 원짜리 주식을 만 원에 팔면 차액 9천 원이 자본준비금으로 쌓인다. 반면 이익잉여금은 기업이 사업을 해서 번 돈을 쌓아둔 것. 이익잉여금은 배당 가능, 자본준비금은 직접 배당 불가. 그래서 기업들은 자본준비금을 이익잉여금으로 전환한 후 배당하는 거죠. 근데 왜 세금을 안 낼까? 배당소득세 15.4%는 기업이 번 돈을 나눠 줄때 부과되는 세금. 하지만 자본준비금은 원래 주주가 투자한 돈, 즉 기업이 주주의 돈을 돌려주는 개념이니까 세금이 없는 것. 이렇게 하면 배당수익이 18.2%더 증가할 수도 있습니다. 최근 우리금융지주 레드캡투어 등이 비과세 배당을 발표했습니다. 이 기업들은 자본준비금을 활용해 배당하면서 주주들에게 세금 부담을 줄여주고 있죠. 단순 배당이 아니라 세금까지 고려한 배당 전략이 점점 중요해지고 있습니다.